11페이지입니다. 자, 등차 수열의 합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어떻게 써 있냐면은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서 자, 첫째 항이 A고 그 다음에 봐봐. 첫째 항이 A고 그 다음에 제 n항이 L이라고 할 때라고 나와 있는데 SN이 2분의 N A 플러스 L이다. 이게 과연 뭘까라는 내용이야. 자, 다시 봐. 등차 수열의 합이다라고 했을 때 내가 이 얘기 한번 해볼게. 1, 2, 3, 4, 5, 다섯 개란 말이야. 이 다섯 개를 합쳐버려. 얘를 합쳐. 얘를 합쳐서 이거를 갖다가 뭐라고 하냐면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합쳐서 이거를 S5다 이렇게 썼다고 쳐봐. 아, 이때 S라는 내용에 대한 얘기를 아주 쉽게 하나만, 한마디만 더 거들게. 만약에 초항이 A1이야. 더하기 A2 더하기 A3. 그러면 이거 한 개, 두 개, 세 개를 합한 거지. 이거 세 개를 합한 거잖아. 이 합한 거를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 S3 이렇게 쓴다고. S 이거는 SUM, sum. Sum의 약자란 말이야. 됐지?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니까 예를 들면 SN이다 라고 하면 우리는 통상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야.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땡땡땡 해서 어디까지? A의 N까지. 그래서 여기 전체가 몇 개? N개. 그래서 N개를 합하면 SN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이것도 SN 이렇게 쓰지 않고 S 쓰고 그 다음에 N 씁니다. 요거 크기를 좀 조심해 주시기 바래요. 요런 거 정도는 우리가 센스. <clears throat> 그런데 그럼 이 다섯 개를 합해라 라고 나와 있을 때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렇게 계산해. 얘를 똑같이 써봐. S5를 똑같이 써. 근데 거꾸로 쓰는 거야. 5, 4, 3, 2, 1 이렇게 써버려. 그러고 나서 보니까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 얘랑 얘를 더해버려. 6이지. 얘랑 얘를 더해버려. 6이지. 얘랑 얘를 더해. 6. 얘랑 얘를 더해. 6. 얘랑 얘를 더해. 6. 이걸 다 더해버려. 이걸 싹 더해. 그런 다음에 잘 봐. 이걸 싹 더한 다음에 이걸 반으로 나눠버려. 그게 바로 뭐야? S5가 되는 거지. 되겠어? 똑같은 거니까. 그래서 얘와 얘를 더해서 이게 몇 개야? 다섯 개니까. 우리가 얘를 S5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근데 이걸 우리가 다시 한번 보자고. 얘를 쓴 거를 우리가 다시 한번 보면 이건 어떻게 쓰냐면 2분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개? 다섯 개가 있어. 뭐가? 1 더하기 5가. 1 더하기 5가 다섯 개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1 더하기 5라는 개념 안에서 우리가 얘를 살펴볼 수가 있는 거죠. 이 1이 뭐죠? 이 1이 뭐냐고. 여기 있는 1이 여기로 온 거야.
O는 뭐죠? 여기 있는 O가 온 거야. 그래서 이게 처음 마지막 이렇게 써주는 것이다 라는 거야. 자, 다시 우리가 요거 가지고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볼게요. 무슨 얘기냐면, 자, 봐. 여기서 초항이 있어. 첫째, 그 다음에 둘째, 셋째, 이렇게 해서 짠짠짠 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n번째까지 갔어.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은 SN이라고 했어. 이거. 그런데 <clears throat> 이 SN을 우리가 다시 똑같이 써봐. 쓰긴 쓰는데 얘를 거꾸로 써. 맨 마지막을 맨 앞에, 그 다음에 A의 n-1 바로 그 직전, A의 n-2 직전, 땡땡땡 해서 맨 마지막에는 얘가 오는 거지. 거꾸로 A1 이렇게 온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어? 얘와 얘를 더하면 뭐야? A 플러스 A, 이거 A1은 그냥 A라고 써도 상관없으니까 A라고 쓰고 그 다음에 AN을 썼어. 근데 이게 몇 개 있어? 이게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해서 이게 몇 개 있어? 이게 n개가 있다고, n개. 그 다음에 뭐를 써? 내가 SN을 구하고 싶을 때는 나누기 2를 써준다라는 거야. 이걸 뭐라고? 그렇지, 이걸 우리가 여기서 보이는 요 공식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선생님, 여기는 L이라고 써 있는데요. 이 L, 이게 L이야, L. 얘가 A고 얘가 L이라고. 이 L의 의미는 뭐냐면 last, 가장 마지막에 써 있는 놈이라고 볼 수 있어. 여기까지 됐어. 그런데 요거를 우리가 또 다른 각도로 한 번만 더 다시 바라봅니다. 뭘로 보냐? 자, 똑같은 얘기야. 봐봐. SN이 있어. SN이 A1, A1 더하기 A2 더하기 A3 더하기 땡땡땡 이렇게 가는데, 그래서 어디까지 갔냐면은 A의 N까지 갔다 이거야. 근데 얘를 우리가 이렇게 쓰는 거야. 초항이 A야. A, A, 초항이 A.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A 플러스 D야. 이 세 번째가 뭐냐면 A 플러스 2D야. 지금 뭐 얘기하는지 알지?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같은 거야. 이렇게 썼어. 그래서 얘를 땡땡땡 해서 어디까지 가냐면 얘까지 가는 거야. 그럼 얘를 쓸 수 있을까? 여기다가 머리 굴려봐. A 플러스 얼마? N-1 전체의 D다 라고 얘를 써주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써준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우리가 뭘 보냐면은 얘랑 얘를 더해버려. 처음과 끝을 더해버려. 처음과 끝을 더해. A 플러스 A 플러스 N-1 D 이걸 더해. 그리고 그게 몇 개 있다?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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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몇 개 있다? N개 있다. 나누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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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이게 바로 뭐다? SN이다 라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얘를 또 똑같은 느낌이야. 얘를 한번 다시 봐봐. 2분의 n, 그 다음에 여기 보이죠? 요거 두 개. 그래서 n, 그 다음에 2a 플러스 n-1 이거에 d 이렇게 썼어. 얘를 써도 좋고 얘를 써도 좋고. 다시 봐. 여기 있는 얘가 뭐죠? 얘가 an. 다시 말하면 얘는 초항, 얘는 마지막 항, 초항, 말항 이렇게도 불러. 초항, 말항, 마지막 항, 끝항. 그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변화해서 쓸 수도 있는 것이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여유 있게 가지고 들어와야 돼. 여기까지 좋았어. 그런데 이제는 자, 요거 우리가 외운다. 2분의 n 2a 플러스 n-1d. 이거를 못 외우면은 이거는 고등학생이 아니야. 2분의 n 2a 플러스 n-1d. 이걸 못 외울 수가 없어. 그런데 자, 이제 진짜 중요한 거. 짠짠짠짠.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을 한번 바라봅니다. 내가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 어떤 수열을 쓸 때 현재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일단 등차 수열에서만 얘기다. 수열을 쓸 때 초항 A가 있었어. 두 번째 A 플러스 D 이게 두 번째, 세 번째 A 플러스 2D 이게 세 번째, 땡땡땡 가서 어디까지? n번째를 써볼까? A 플러스 그 다음에 n-1 전체의 D를 썼어. 얘가 뭐야? 얘가 일반항이야. 그럼 내가 AN이 뭐니? 그러면 내 A 플러스 n-1의 D입니다. 이거 하도 많이 나오는 거야. 그런데 n 보이지? n? 여기 n 보이지? 그래서 n을 기준으로 쓰는 거야. n을 기준으로 짠짠 곱하니까 d가 있고 플러스 여기 a 보이지? a-d 이렇게 쓴 거란 말이야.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n이 이렇게 보인단 말이지. N이 보이니까. 자, 결론을 내리는 거죠. N이 보이니까 n에 관한 뭐다? 1차식이다라는 거야. 1차식. N에 관한 1차식. N에 관한 1차식이다. 요거 기억하고 있어. 그래서 AN은 dn 플러스 a-d 이렇게 외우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데 그거를 여기서 써먹는 것입니다. 봐봐. 내가 요 부분을 우리가 잘 봐야 돼. 이때 SN이 있었어. 자, SN 아까 기억나? SN이 맨 처음에 등차 수열할 때 SN이라는 것은 2분의 n개가 있단 말이야. 뭐가? 초항하고 마지막 항하고. 요까지 됐지? 근데 요 마지막 항이 n번째라는 것은 우리가 n번째라는 것은 a 플러스 n-1의 d였기 때문에 갖다 다시 집어넣어. 그래서 2분의 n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a 플러스 n-1 전체의 d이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리고 얘를 우리가 다시 보면 2분의 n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합쳐서 2a 플러스 n-1 전체의 d이다. 그래서 우리가 얘를 엄청나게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얘를 엄청나게 열심히 쓰고 있어. 그런데 이걸 다 또 이걸 다 자세히 보는 거야. 이게 결국은 SN이니까 n에 관한 식이잖아. 우리가 예를 들면 봐봐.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썼을 때 얘는 뭐야? Fx. X에 관한 식일 때 x에 관한 2차, x에 관한 1차, x에 관한 상수 이렇게 순서대로 써주는 느낌이 그대로 있는 거란 말이야. 아까 일반항 an 같은 경우는 어떻게 썼어? dn 플러스 a-d. 그래서 n, n에 관한 1차, n에 관한 상수항 이렇게 써줬다고. 아주 쉬운 거야. 선생님, 그럼 여기도 n에 관한 차수로 내림차순으로 정돈해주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거가 지금 우리의 학습 목표야. 자, 그거 말이 길었지만 사실은 다 할 수 있어. 자, 시작합니다. 먼저 얘랑 얘를 우리가 다 좀 정돈해 볼까? 2분의 짠짠 얼마? 2 a n. 그 다음에 봐. 요거랑 요거 곱하니까 얼마야? dn이지. 요거는 마이너스 d지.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플러스 dn 제곱 마이너스 dn이야. 기분 나쁘잖아. 얘랑 얘 보여? 그래서 이거 어떻게 쓰냐면 2분의 d 쓰고 n 제곱. 그 다음에 봐봐. 요거랑 요거 보이지? 플러스 2분의 그 다음에 이거 2분의 잡아. 얼마? 2a. 그 다음에 마이너스 d. 이거 전체에 n 이렇게 써준 거야. 어? 선생님, 그러면 잘 봐. SN이니까 이 n에 관한 차수에서 n에 관한 제곱, n에 관한 1차. 그래서 2차, 1차가 있네요. 그러면 2차, 1차가 있네요 라고 한다면 결론적으로 제일 중요한 말 이제 나온 거야. 상수항은 0인가요? 맞습니다. 등차 수열의 합은 상수항이 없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야. 우리한테. 등차 수열의 합은 상수항이 없다야. 지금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 요 상수항이 없다에 대한 개념이 아주 편해. 잘 봐. 예를 들면 x 플러스 1이 있었어. 그 다음에 x 플러스 2가 있었어. 다음을 전개하여라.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2가 있어. 지금 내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거랑 이거 두 개를 곱해서 전개해서 얘를 써줄 때 얘가 왜 나왔냐라는 거야. X에 관한 상수항, x에 관한 상수항 두 개가 곱해져서 상수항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말이야. X 곱하기 x 플러스 2라고 한번 해봐. 그럼 짠짠 곱하니까 x제곱 플러스 2x 그리고 뭐가 돼버려? 그렇지. 그리고 0이 될 수밖에 없잖아. 이 0이라는 이 개념이 바로 뭐냐라는 거야. 0이 왜 나와? 여기 상수항이 있는데 아, 얘가 상수항이 없으니까 이거를 전개한 과정 안에서 상수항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야. 너무 단순한 거란 말이지. 그러면 선생님 그 얘기를 왜 하세요? 라고 했을 때 여기 봐봐. 2분의는 빼고 여기 n 보이지? n. 이건 n에 관한 1차고 요건 n에 관한 뭐가 되겠어? 그렇지. 자, 다시 한번 요거 예쁘게 다시 써줄게. 2분의 이건 신경 쓰지 말고 여기 n이 있었어. 그 다음에 요 안에 봐봐. 짠짠 얼마? Dn 플러스 2a 마이너스 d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n에 관해서 상수항이 없고 이거는 n에 관해서 상수항이 존재한단 말이야. 결국은 뭐야? 아까랑 똑같잖아. x, 그 다음에 x 플러스 3 뭐 이런 거 아니겠어. 얘는 상수항이 없고 x에 관해서, 얘는 n에 관해서 상수항이 없고 얘는 상수항이 있고, 이걸 전개하는 과정은 당연히 그렇지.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상수항이 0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선생님 무슨 말입니까? 자, 다 때려치고 이겁니다. 등차 수열의 합은 상수항이 없다. 그리고 얘는 당연히 몇 차가 될 수밖에 없어. 당연히 2차가 된다. 지금 이거를 얘기하고 싶은 거야. 2차가 되면서 상수항이 없다. 여기까지입니다. 네, 잠깐 끊어서 갈게요. 네, 231페이지였습니다.